아, 정말로 오랜만이에요. 감독님 보고 싶었어. 제가 SK 머티리얼즈 딱 취직을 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얼마 뒤에 여자친구가 헤어지. 야, 잠깐만. 아니, 뭐야? 아이, 이러지 마요, 진짜. 아니, 공항이에요, 뭐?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진짜로.
아, 저는 경영관리팀 김승회 PL이라고 합니다.
어이, 그래요? 아니, SK 머티리얼즈에는 약간 교회 오빠 느낌이 많다, 뭔가.
아, 저는 무교입니다.
아, 무교예요?
아, 네네네.
아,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여기가 회사가 역세권이야. 아니, 걸어오는데 1분도 안 걸리던데요?
아, 네네. 지하를 통해서 올라오시면은 이런 더운 날에도 편하게 올라오실 수 있고요.
네. 들어가서 또 얘기 나눠볼까요?
아, 네, 한번 들어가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아, 더워요, 많이. 야, 뜨르드르뜨. <laughs>
선생님 자리 예약하셨어요?
예약이요?
네.
아니, 당연히 예약을 해주셔야지.
아, 제가요?
제가 SK 머티리얼즈의 스타인데.
저는 사장님도 예약해드리지 않습니다.
자기의 일은 스스로 하자.
스스로 하자. 가지고 계신 카드를 여기 한번 태그된 데다가 찍으시면은 로그인 창이 이렇게 뜨거든요.
카드를. 오. 이야, 아니. 네.
여기서 본인이 원하시는 자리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오. 저번에 제가 SK 머티리얼즈 에어플러스 갔는데 그 PL님들은 어떻게든 막 팀장님하고 멀리 앉으려고 막 팀장님이랑 최대한 멀리 막 앉으려고.
그것부터.
아. <laughs> 혹시 PL님도?
업무의 효율성을 위해서 팀장님과 조금 거리를 떨어져서 앉는.
<laughs> 야, 아이 좋다. 잠깐, 뭐야? 나 이거 무조건 봐야 돼, 진짜. 여기 남산뷰 보고 딱 있으면은 일을 진행시켜야만 될 것 같아요.
진행시켜.
진행시켜. 아니, 근데 사람이 없어도 너무 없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조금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재무지원팀 고연희입니다.
아이고, 아이 귀엽게 애교를.
네. <laughs> Flexible 근무라고 해서 구성원들이 이제 자율적으로 이제 근무 시간을 조정해서 근무를 하는 건데요.
<laughs> 네. 네.
저희가 또 재택근무도 있고 코로나19 때문에도 있고 하다 보니까 많이들 사용하고 있어요.
아니, 그럼 재택근무면은 날로 먹고 놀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저희가 메신저로 보시면은 초록색 볼이 지금 다 로그인해 있는 입장이거든요. 근데 지금 빨간색 보시면은 지금 약간 방해 금지라고 해서
아, 예. 아, 우리 PL님은 나 방해하지 말라고.
약간 조금 <laughs> 네네네.
아, 숙취 때문에. 매번 촬영을 아침에 잡아요. 진짜 배고파 죽겠어요. 밥도 못 먹고 진짜 첫 새벽부터 달려오고. 잠깐만, 여기 뭐 먹는 데인가 보다. 뭘 드시고 계신 분도 계시네? 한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SK 머티리얼즈 PL님도 제가 많이 만나뵀는데 교회 오빠 느낌이 아니라 최대 선배 느낌, 그 느낌이 조금 <laughs> 나시는 것 같아요. 소개를 조금 부탁드려요.
저는 신규 사업개발실의 정현재 PL입니다.
저는 리뉴텍의 경영지원팀 김형주 PL입니다.
혹시 본인의 워라밸이 어떻게 되시는지?
모든 회사가 그렇듯이 다 부바부인데요.
네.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투자도 많이 하고 최근에 신규 비즈니스 검토하는 것도 많아서 우리 회사가 성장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일도 많고 기회도 많고 그렇죠.
예. 오. 아. 이야, 아니 제가 <laughs> 워라밸을 물어봤는데 회사 성장 얘기를.
오더가 내려와서.
SK 머티리얼즈 이름이 참 어려워요. 뭐 하는 회사죠?
SK 머티리얼즈는 반도체 디스플레이용 특수가스를 주로 다루는 회사인데요. 세정과 증착 공정에 쓰이는 NF3 그리고 WF6의 글로벌 넘버원 회사입니다. 또 작년에는 해외 의존도가 높아서 문제가 됐던 초고순도 불화수소를 국내에서 첫 생산하여 언론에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오. 이거 박수 한번 줘야 됩니다, 진짜로.
아, 감사합니다.
우리 PL님이 해내신 거죠?
저희 회사 <laughs> 구성원들이 힘을 합쳐서
<laughs> 회사가. 저였으면 내가 다 해냈. 회사 다니면서 장점 뭐가 있을까요?
저희는 PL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다들 자기가 맡은 일을 완결성을 가지고 스스로 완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
이를 통해서 좀 개인의 그런 업무의 성취나 성장이 어느 회사보다 더 많이 이룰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SK 머티리얼즈 하면 성취, 성장, 회사 복지 또 남다르다고 들었어요.
별도로 정기 휴가 5일이 따로 제공되는 부분이 있고요.
오.
휴가비, 휴양비도 또 별도로 받을 수 있어서 그래서 쏠쏠하게 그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휴양비? 아, 그러면 좀 실례가 안 된다면 얼마 정도 들어오나? 그것은 비밀.
<laughs>
이 외에도 또 다른 복지가 있을까요?
사실 제일 좋은 건 복지카드죠. 직접 보실래요?
오!
네.
카드가 참 고급지고 이뻐 보인다.
이게 제가 원하는 부분을 직접 선택해서 지원을 받으니까 그게 제일 만족스러워요.
예. 오. 세 번째 줄 읽으시는 거 맞죠? <laughs> 그러면 이거 제가 잘 보관해뒀다가 나중에 삼각기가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laughs> 아, 이런 것도 다 준비하시고, 아, 몰라, 부끄러워 진짜. 전날에 술 엄청 많이 먹고 출근하기 힘들면 그냥 슬쩍 뒤로 미뤄도 그런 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SK 머티리얼즈는 NF3, WF6 같은, 다시 할게요. <laughs>
<laughs>